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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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자, 21페이지 4번 의미 파악하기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위치 마지막입니다. 내가 겪은 일이네요. 내가 manage to 부정사 한다면 겨우겨우 가까스로 하다예요. 그 가게로부터 아주 간신히 탈출할 수 있었지만 제가 탈출하고 나서 저는 확신했어요. 많은 다른 사람들은 were not so fortunate. 그러면 이 뒤에 생각된 게 바로 요게 되겠네요. Escape from the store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방탈출했어. 가게 탈출. 하지만 다른 사람 다사들은 가탈 못했다는 얘기죠. 그럼 가게 탈출 못했으면 가게에서 어떤 행위를 했다는 건데 이 앞에 두 문장을 보시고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신발이 필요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내 자신이 아무런 목적 없이 신발 끈이나 신발 이 통 아니면 신발 광내는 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나왔던 거 나 신 필요 없어. 맞죠? 그래서 결국에 나는 조용히 나왔습니다. 그 가게에서 empty handed, 아무것도 사지 않은 채. 그리고 약간 불편함을 느끼면서 아, 신발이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자, 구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내가 가게를 탈출하게 된 거죠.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가게를 탈출하지 않은 겁니다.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사들은 뭐 했다 이거예요. 즉 구매를 하게 되었다는 얘기가 나오죠. 그죠? 만나보겠습니다. 자, 공짜 신발을 얻게 될 찬스를 잊어버렸다. 그럼 공짜 신발을 얻는 것도 신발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이건 틀린 거고요. 자, 다른 소비자들과 말싸움하게 되었다. Get into 들어가게 되다, 시작하다라 보시면 되겠고요. 언급된 적 없고요. 자, 필요하지 않은 무언가를 사게 되었다. 정답은 3번 돼야 되겠죠. 구매가 나왔으니까요. 그리고 end up 결국 하게 되는 거니까요. 자, 신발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가게에서요. 언급된 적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싼 가격에서 신발 사는 것을 까먹게 되었습니다. 사지 않았다는 건 이건 오히려 I가 되겠고 이건 다사들이 되는 거죠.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왜 사지 않고 나왔을 때 불편함을 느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Near my old office building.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아주 오래된 사무실 건물에 가까이에 그 신발 가게의 창문이 광고를 했습니다. 아주 관대하게 공짜로 신발을 닦아준다는 광고를 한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이 가게 옆을 수십 번 지나가다가 자, 그것에 대해서 한 번도 공짜 광내해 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별로 없었습니다. 거의 없었습니다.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지나쳤어요. 콤마 콤마 though가 나와 있으면 얘는 BHSI, but, however, still, yet 이라는 부사 녀석의 동의어입니다. 반대죠. 생각지 않고 지나가다 그러던 어느 날 문제 발생한 거예요. 내 신발이 약간 더러워지고 자, sometimes on my hands 어떻게 된 거야? Looking a little scuffed and sometimes on my hands. 내 손으로 이렇게 가끔 이렇게 닦았음에도 불구하고 좀 더러워 보여서 나는 어떻게 한다? 자, 이 아주 작은 generous offer가 되겠죠? 아주 작은 여유입니다. 아주 작은 공짜 베품입니다. 이것을 내 자신이 avail A of B 하면 A가 B를 하게 하다. A가 B를 하게 하다. 쉽게 갈게요. 내가 저 공짜 제공해 주는 걸 한번 사용해 보도록 했다. 그래서 구두를 다 닦이고 난 뒤에 나는 그 구두 닦는 사람한테 팁을 줬어요. 그랬더니 구두 닦는 사람이 팁을 거절했습니다. 공짜는 공짜입니다 라고 구두 닦는 사람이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구두 닦기를 할 때 앉아있었던 그 의자에서 내려왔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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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뚜렷하게 distinct, 뚜렷하게 빛을 졌다라는 거, indebted 빚진의 뜻입니다. 빚진 느낌을 받고 구두 닦기 의자에서 내려왔습니다. How could this guy shine my shoes? 어떻게 이 사람이 내 신발을 왜 닦았을까라고 난 생각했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까 왜? 그래서 so I did what I suspect most. 자, 내가 가장 의심하던 거, 생각했던 걸 했습니다. 대다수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러한 내가 받았던 공짜 신발 닦아주는 것을 겪고 난 뒤에 대다수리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행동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 신발을 공짜로 닦아줬는데 팁까지 안 받아. 그러니까 이 구두 가게에서 공짜로 신발 닦아주니까 아, 씨발, 그래도 뭐 좀 이렇게 감사하니까 뭐 좀 사줘야지 하면서 가게 주변을 돌아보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자, 이때 even the score라는 건 뭐냐? 이 the score라는 건 favor예요. 남이 베풀어준 호의와 친절이고요. 이때 even이라는 건 자, make something equal입니다. 무엇인가 동등하게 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구두 닦아준 사람이 나한테 10원의 선처를 베풀었다면 나도 그 사람한테 give and take니까, 맞죠? 그 사람한테 10원을 되갚아줘야 된다는 생각으로 나는 어찌됐든 간에 그 공짜 구두 닦기에 대한 비슷한 가격으로 그 사람의 서비스의 값어치를 제공하려고 주변을 봤다 이겁니다. 근데 신발 팔면서 돌다가 나갔어요. 그래서 약간 불편했던 거죠. 자, 원래는 자, 이게 give and take입니다. Golden rule. 네, golden rule이 뭐냐면 give and take예요. 준 대로 받는다. 이거 뭐예요? 피드백이죠. 자, 이게 기본이긴 한데, 자, golden rule 마케팅 tactic입니다. 처음에 공짜를 베푸는 거예요. 공짜를 베풀어서 소비자가 더 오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그 사기치는 사람들 중에 쓰는 방법인데 집에다가 공짜 티켓을 보내줍니다. 영화 티켓 아니면 스포츠 관람 티켓을 보내주고 그 사람들이 영화를 보러 가든가 스포츠 관람을 하러 간 사이에 그 집에 도둑으로 들어가서 모든 걸 다 훔쳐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이런 말도 있죠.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자유를 얻기 위해서 엄청난 투쟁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공짜도 절대 공짜가 아닙니다. 공짜 좋아하지 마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Freedom is not free. 오케이? 자, 공짜의 역설이죠. 오케이? The paradox of free가 되겠습니다. 다시 보세요.